캥거루족 노총각의 365일. 상필씨에게 전화가 왔다. 상필씨는 작년 구피학원 남성 커트 과정에서 만난 동생이다. 서면 미용용품점에서 머리 두피 관리 특강이 있다고 같이 가자고 하였다.
수업은 뭐 몇 시에 마칠 거예요?
전화로 참가 예약을 하고 특강날 저녁 6시에 만나서 밥을 먹고 강의를 들으러 가기로 약속을 했다. 6시 돼지국밥집에서 배를 채우고 커피숍으로 갔다. 상필씨는 나이가 40대 초반으로 아직 장가를 가지 않은 독거 노총각이다. 내 주변에는 결혼한 친구보다 결혼 안 한 독거 노총각들이 더 많다. 나와 친한 독거 노총각들은 서울에 살기 때문에 만나기 힘들어 전화로만 연락하고 있다. 커피숍에서 노총각 둘이서 어붓하게 데이트를 한다. 오랜만에 오는 커피숍이라 왠지 낯설다. 상필씨는 작년 8월 구피학원에서 미용사 자격증반을 등록하고 한 번만에 합격을 하였다. 정말 운이 좋은 케이스다. 지금은 서면에 있는 이미용 학원에서 실전반 과정을 마치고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 미용 미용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취업이나 창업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돈이 쓰인다. 자격증 취득 후 많은 사람들이 학원에서 실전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여기저기 학원을 옮겨다니고 봉사활동으로 경력을 쌓고 있다. 나 또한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배워야 할 것이 많다. 그래서 학원 수업을 더 들어야 할지도 모른다. 창업을 하기 전에 남 밑에서 일도 해보고 여러 손님들을 겪어봐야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강의가 시작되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두피 메이크업 세미나 저희 대표님 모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오신다고 고생들 많으셨죠? 네. 날씨가 저녁에 많이 쌀쌀해요.
주변에 자격증을 따고 얼마 안 돼서 창업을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장사가 안 돼서 월세 내기도 버거워하는 것 같았다. 우리 이발소에도 선생님 한 분이 가게는 오픈했지만 실력이 부족해서 가게는 아는 동생에게 맡기고 여기 원장님께 배우는 분도 있다.
나 또한 이제 창업을 준비해야 할 입장이라 걱정이 많이 된다.
저는요, 제가 벨기에에서 산다고 제가 불법이라고 하지 말고 시술은 다 못 보는 거예요.
어느 지역을 선택하고 예산은 얼마 정도 잡아야 할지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해진다.
못해요. 우리 미용인들의 비극이 30년입니다.
처음엔 오픈하면 월세만이라도 낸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다.
1992년도에 미용실에서 눈썹 문신을 하다가 단속에 걸려서 대법원까지 갔어요.
미용 기술을 완전히 갖추고 난 뒤 가게를 얻고자 하는 분이 있고, 하면서 실력을 만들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
어떤 어쩌다가요? 오로지 외모 검색을
또한 가게 리스크 때문에 취업만 원하는 분도 계시다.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틀린 것이 아닌 각자의 판단에 따라 결정하면 된다. 답은 세상에서 수학 빼고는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저희는 굴려서 하면 됩니다.
들어보면 A 말도 맞고 B 말도 맞는 것 같아.
굴리고 빗으로 길을 내려서 내서 이렇게 우리 낙수 스테펜이 굴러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 스타일은 일단 부딪혀보는 것이다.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더 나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자, 섹션은 머리카락이 너무 많으면 한 1cm, 머리카락이 없으면 조금 더.
보통 일을 마치면 피곤해서 바로 집으로 가서 쉬는데 이번엔 상필씨도 만나고 바람도 쉴 겸 특강에 참가하게 됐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한번 쿵 하고 쿵 하고 갑니다. 쿵 하고.
강의실 자리가 다 찼다. 거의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여성 원장님들이 대부분이다.
예. 자, 이 정도만.
보통 이런 강의는 회사에서 장비를 팔면서 무료 교육을 시켜주는 경우가 많다.
사전 연습 다 했습니다.
첫 번째, 그분들 찾는 게 뭘 찾는 줄 아세요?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비용구 문신처럼 작업하는 것 같았다.
자손 나오면 무엇이 찾아오세요? 아까 제가 작년 4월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강의인데 모두들 열심히 청강하였다.
예, 오늘 뭐 이렇게 보고 마치죠 뭐.
나는 시력이 좋지 않지만 졸릴 때만 안경을 쓴다.
예? 가야죠. 예.
밤을 새고 왔기 때문에 많이 졸렸다.
예? 이게 지금 아까 제가 샴푸를 두 번 했는데 다 안 빠져나간 거예요?
한 줄 한 줄씩 앞에서 직접 시안도 보고 다 끝난 뒤에는 모델분 머리카락도 직접 만져보았다.
예. 묻어있는 데도 있고 빠져나간 데도 있고 그래요. 샴푸를 한 거예요. 물. 예, 물로만은 안 했어요. 샴푸를 두 번 했습니다. 제가 이 시술 끝나고 30분 만에 한 거예요.
한 손님한테 일반을 1인 일반이라고 보면 돼요. 한 손님한테
우리 두피가 원래는 까맣잖아요.
강의가 끝난 뒤 상필씨는 필요한 물건들을 사기 위해 매장을 둘러보았다.
아, 소음이 적네요.
소음이 작다고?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 이왕 시작한 것 열심히 한 걸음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언젠간 내 것이 되어 있을 것이다. 오늘 하루도 힘내자.
중화제가 냄새가 전혀 없어요. 파마 냄새가 전혀 없어요.